그거 엄마 토란 들깨탕 자주 먹지?
응. 가끔 먹어.
뭐 어떻게 끓여? 나 밭에서 토란 꽤 나왔다.
아, 나 토란 심었다고 그랬나?
토란 두 개 심었는데, 뭐 원래 더 나오는 건데 그것만 나온지 모르겠지만 여튼 꽤 나왔어.
어, 응.
그러니까 의외로 줄줄이 딸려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완전 소리를 지르면서 땄네.
어머, 그랬어? 아, 어머, 그래?
어.
응.
대박, 대박.
한 나무에 몇 개 정도 열렸어?
총 한, 그래도 한 30개 되지 않나?
어, 그거 많이 달렸네.
그치? 근데 작아.
크기가 근데 얼마나? 크기가 조그맸지?
작아, 작아. 작지? 응.
잘지?
응.
그래. 아이고, 토란 심어서 토란 농사도 지었어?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저거 일회용 장갑 끼고 껍데기 벗겨야 돼. 그 독이 있어서.
어.
그거 까가지고 그냥 뭐 한 2, 3, 한 이틀이고 그냥 담갔다가 해도 되고 그냥
아, 그렇게 오래?
뭐 한 이틀은 담궈야 될 거요.
그냥 물에 한번 데쳤다가 해도 되지 않아?
응, 데쳤다 해도 되고.
어.
데쳤다가 냉동실에 이렇게 해서 썰어서 넣어놔.
아, 아, 아.
한 번 먹을 양만큼 먹을 때마다 이렇게 한 봉다리 꺼내서 먹게.
아, 그래야 되겠다. 뭐 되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여튼 한 번에 다 못 먹으니까.
응. 그렇지. 두 뿌리면 그것도 한 번에 다 못 먹지.
응, 어, 어. 그렇게 해서, 그렇게 했다.
음.
데쳤다.
그렇게 해서 들기름 넣고 볶다가, 응,
토란을? 아, 약간 뭉개져도?
응, 들기름 넣고 볶다가, 볶다가, 응.
음. 엄마가 준 그 들기름? 어.
소고기 있으면 좀 넣고, 응,
같이 볶아. 소고기는 간 좀 하고.
응.
어.
소고기 먼저 볶다가, 응, 볶다가 그거 넣어서 살짝 해갖고 끓이면 되지 뭐.
아, 아. 근데 그거밖에 안 넣어? 그러면은 버섯 이런 거 안 넣어? 들깨는 언제 넣어?
그냥 들깨는 제일 나중에 넣는 거지. 버섯 같은 거 넣어도 되겠지. 먹어봐.
토란은 어느 정도 넣나?
토란 많이 안 넣어도 돼.
그치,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이상하지?
어, 너무 많이 넣으면 좀 안 좋더라고. 나. 무 있으면 무하고 섞어서 해도 돼.
아, 그래?
응,
어, 무를 볶을 때?
응, 같이 토란하고 같이 넣어서. 그럼,
무는 좀 납작납작 썰어야 되겠지?
응, 응,
아, 무도 괜찮겠다. 요즘 무철이니까.
응, 응.
버섯도 고기랑 토란 볶을 때 같이?
아니, 버섯은 나중에 넣어야지. 끓이다가.
아, 거의 마지막쯤 됐을 때?
응.
엄마 무슨 버섯 넣어?
조금, 아, 버섯 넣고 안 해봤어. 그냥 그렇게만 했어.
아, 엄마는 그렇게만 했어?
응.
그 버섯은 뭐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되잖아. 뭐 표고는 양송이든, 아니, 새송이든 뭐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넣으면, 그럼, 넣으면 더 맛있겠지.
음, 음. 육수 좀 넣고?
응.
멸치 육수는 왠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응.
이건 물이 많은 거 아니잖아, 그지? 자작자작하게 나오는 거지.
아니 이것도 국이지.
그래?
응. 국에서
소금 간? 간장 간?
간장 있으면 간장도 넣고 소금도 넣고 섞어서 넣어. 그건 뭐 조랭이 떡 같은 거 동그란 거 그런 거 넣고 해도 되고.
아, 조랭이가 좀 더 예쁘긴 하겠구나. 그건 없는데 지금.
응, 그런 거 넣는 게 나아. 응.
그게 좀 없는데. 그 떡국떡밖에 없는데.
아니 떡 그냥 넣어. 있는 거 넣으면 되지. 떡 넣으면은 또 널찍하지.
근데 들깨를 어느 정도 넣어야 돼? 많이 넣어야 돼?
아니 뭐 좋아하면 많이 넣고 너무 많이 넣으면 저거지 뭐. 저희 둘이 먹을 거 한 두 숟갈 넣어.
그래서, 아, 그거밖에 안 넣어? 여기 이 토란 들깨탕에는 초록색은 뭐 안 들어가?
초록색 뭐 다 끓일 때 파 넣으면 되는 거지. 그 동그란 거 위에 달린 거 그거 먹어도 되나 어쩌나 그 까서 지금 물에 담궈 놔봤어. 데쳐서.
토란 붙어있는 그 큰 거?
응.
그건 안 먹는 걸걸? 그거에 독이 제일 많은 거 아니야?
토란 어때?
모르지.
그거 먹지 마.
음.
<laughs> 어?
토란이 굉장히 맛있네.
그거 먹지 마.
감자보다 더 치밀하지.
엄마도 토란 심어봐. 그냥
그래서
음,
심어놓기만 하면 돼.
쫀득.
좀 쫀쫀하네.
글쎄 그래야 되겠다. 나도 좀 심어봐야 되겠다.
지가 알아서 자라. 물만 좀 많이 주면 된대.
토란 대도 먹는 건데 그거 껍데기 까서 길게 잘라서 말려가지고 나중에 삶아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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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나물에 먹어도 좋고 육개장 같은 거 할 때 넣고.
육개장 할 때 넣는 거지?
응.
맞다, 맞다.
가끔 해먹어도 되겠지.
버렸네.
음.
음.
아, 언제 육개장을 해 먹어.
근데 토란은 별로야?